세계사 수능특강 오 강 개념 일. 자, 수능특강 오 강은 서아시아의 여러 제국과 이슬람 세계 형성이 나와 있는데, 어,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이런 식으로 서아시아사를 따로 묶어놨기 때문에 공부하기는 좀 편할 거예요. 그런데 어, 수특에 보면은 두 장에 걸쳐서 서아시아가 이제 오스만 제국 내용까지 쭉 나와 있긴 하지만 어, 내용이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그거를 밀도 있게 농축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서아시아사는 갈수록 어, 출제 비율도 높아지는 편이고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두 장에 걸쳐서 되어 있지만 어, 공부도 굉장히 밀도 있게 해줘야 돼요. 시간이 조금 걸릴지라도. 일단 기출문제를 먼저 보면 최근 수능에서 아케메네스 페르시아가 조금 어렵게 출제된 편이에요. 어, 그렇지만 수특에 그 자료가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배우지 않은 부분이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수특 연계와 자료에 대한 중요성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어, 여기서의 핵심은 이슬람 각 왕조들을 잘 구분하고 있느냐예요. 어, 구월 모평도 우마이야 왕조를 물었고 유월도 아바스와 후 우마이야를 물었어요. 그리고 이공일구 수능에서는 정통 칼리프 시대를 물었었고요. 계속 후 우마이야 그리고 우마이야와 오스만을 두 개를 같이 물어서 서아시아사가 두 문제나 나왔던 때도 있었고 이공일팔에서는 우마이야와 셀주크 투르크 사이 시기 문제로 나왔습니다. 오스만 제국, 아바스, 그 다음에 셀주크 튀르크, 우마이야. 이거는 단독 문제로 나온 건 아니지만 어, 이스탄불의 문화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 하는 부분이 나왔네요. 수능 것만 봐도 각 왕조들, 이슬람 왕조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흐름과 순서와 그 내용까지 기억해야 되는 문제가 나왔네요. 그럼 일단 개관을 해봅시다. 근현대 이전 서아시아사는 이렇게 세 덩어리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고대 서아시아사는 사실 페르시아인이 주인공이죠. 어, 최초로 서아시아를 통일한 나라 아시리아, 그리고 두 번째로 통일한 나라 아케메네스 페르시아, 그리고 요 아케메네스 페르시아를 이은 계승한 사산 페르시아입니다. 여기까지는 페르시아 사람들이 주인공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덩어리는 아랍 사람들이 주인공이 됩니다. 이슬람 세계인데요. 이 부분 별표 친 것처럼 꼭 중요하게 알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정통 칼리프 시대 이후에 우마이야 왕조, 그 다음에 아바스 왕조가 성립을 하나 칼리프를 선언하는 다른 나라들도 생겼다라는 거, 후 우마이야나 파티마 왕조까지 요 흐름 잘 기억해 두고요. 세 번째 덩어리는 셀주크 튀르크 그리고 오스만 튀르크의 튀르크 제국입니다. 이슬람을 믿었던 왕조인데 그 이슬람 세계의 주인공이 이제 아랍 사람들이 아니라 튀르크 사람들로 바뀌는 것이죠. 그러면 고대 서아시아 부분의 어, 왕조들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어, 이렇게 아시리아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그리고 사산 페르시아가 있고 그 사이에 박트리아가 시간 순서대로 흐름대로 있는 겁니다. 어, 아시리아는 어, 여러 개의 소국으로 이루어져 있었던 서아시아를 비씨 칠 세기에 최초로 어, 통일을 합니다. 어, 중앙집권적인 그런 형태를 띄었죠. 어, 그 어, 핵심 키워드는 철제 무기와 기마술, 기마병을 이용했다라는 겁니다. 수도 니네베에 어, 도서관이 있었어요. 수십만 권의 장서를 모아놓은 이 니네베는 성경에도 나오는 니느웨입니다. 요나가 어, 가고자 했었던 음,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었던 지구라트가 아시리아에도 있었고요. 이 아시리아는 통일한 여러 피지배 민족을 강압적으로 통치했기 때문에 아주 빨리 멸망했어요. 네 개국으로 어, 분열이 되게 되죠. 이 분열된 어, 세계를 다시 한번 통일한 나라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입니다. 키루스 이 세가 다시 통일을 해요. 성경에 나오는 고레스 왕입니다. 어, 유대인들에게 관용 정책을 했었던 어, 많이 나오는 왕은 다리우스 일 세예요. 전국을 이십여 개의 속주로 나누고 이 속주 총독을 감시할 감찰관 왕의 눈, 왕의 귀 핵심 키워드입니다. 보냅니다. 수사라는 곳에서부터 사르디스까지 왕의 길로 연결했고요. 이 길과 길 위에 역참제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중앙집권을 위한 거죠. 조로아스터교가 어, 성행했고요. 페르세폴리스라는 도시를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강력했던 페르시아가요. 어, 그리스 연합군과 페르시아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죠. 충격이었겠죠. 그리고 서서히 지방 총독들의 반란으로 어, 어려움을 겪으면서 알렉산드로스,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에 의해서 침공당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음, 이 사이에 박트리아와 파르티아라는 어, 작은 소국들이 생겨나게 되는데요. 사실 박트리아는 나오지 않습니다. 파르티아의 내용을 보면요. 이란계 유목민이 만들었고요. 페르시아의 전통을 계승했기 때문에 그 페르시아어나 문자를 사용했다라고 해요. 어, 이 서아시아 지역에 위치해 있는 나라들이 모두 다 공통점이긴 한데, 어, 서방과 동방을 이어주는 동서 무역로를 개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어, 자리 잡고 있어요. 특별히 파르티아는 로마와 많은 시기를 함께하죠. 그래서 로마와 인도와 중국의 한 나라를 연결하는 중개 무역으로 번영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로마와도 대립을 해요. 로마 후반기예요. 제정 로마 시대에. 결국에는 이제 성장하는 어, 사산 페르시아에 의해서 이백이십육 년 삼 세기 무렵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어, 다시 페르시아의 부흥을 꾀하며 일어난 나라가 사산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이백이십육 년부터 육백오십일 년이죠. 메소포타미아부터 인더스에 이르기까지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그러니까 서아시아부터 인도 가까이까지 엄청나게 큰, 어, 영토를 이뤘다는 거고요. 파르티아를 어, 물론 정복을 했고요. 페르시아에서는 왕을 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샤한샤, 왕 중의 왕이라는 용어를 썼고요. 수도는 크테시폰입니다. 어, 앞서 아케메네스 페르시아에 나왔던 조로아스터교가 이때 국교가 됐고요. 마니교라는 이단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금과 유리 세공품이 굉장히 유명해서 이거는 중국을 거쳐서 통일신라까지에서도 출토가 되기도 해요. 비잔티움과 이제 동로마와 전쟁을 하죠. 시기상, 어, 로마니 때 멸망을 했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어, 밑에 아라비아 반도에 성장한 정통 칼리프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육백오십일 년 멸망을 하게 됩니다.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에서 중요한 거는 아시리아의 강압적 통치와는 다르게 관용 정책을 펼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 가는데 그걸 알 수 있는 자료들이 어, 중요합니다. 키루스 이 세의 원통이에요. 여기에 어, 다른 민족의 전통과 종교에 대한 존중을 담고 있는 게 나오죠. 어, 뭐 아후라 마즈다, 조로아스터교에서 나오는 신인데 어, 이걸 이 뜻으로 공표한다. 너희의 전통과 종교를 존중할 것이다 라고 하죠. 박세훈 선생님 책 이백사십팔 쪽에 나와 있는 아시리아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영역입니다. 일단 수도는 동그라미 쳐야 돼요. 아시리아의 수도 니네베, 니느웨 나오죠? 그리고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수도 수사입니다. 어, 영역은 아시리아보다 페르시아가 훨씬 더 넓어집니다. 페르세폴리스라는 것도 있고요. 여기 수사에서부터 사르디스까지 이어지는 것이 바로 왕의 길입니다. 어, 선생님은 사르디스를 늘 강조했었어요. 어, 사도 행전에 나오는 일곱 교회, 요한계시록에 나온 일곱 교회 중에 하나가 사데교회인데요. 그만큼 교회가 있었을 정도로 큰 번영한 도시였고 왕의 길이 어, 끝나는 그런 지역이기도 했는데 작년 수능 문제에서 사르디스가 나왔어요. 뭐 리디아나 뭐 다른 나라들 통합했다라고 하는데 이 키워드를 통해서 맞출 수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거예요. 사산 왕조 페르시아 지도 볼게요. 네, 이백사십구 쪽의 사산왕조 페르시아 지도입니다. 여기 옆에 동로마, 비잔티움 제국과 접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영상이 길어지면 지루하니까 조금 끊어서 갈게요.